별이 빛나는 밤에.
88문. 부활이 있고 난 직후에 무슨 일이 있습니까? 부활이 있고 난 직후에 천사들과 사람들에 대한 최후의 심판이 있을 것입니다. 그날과 그 시간은 아무도 알지 못합니다. 그러므로 모두가 깨어 기도하며 주님의 오심을 항상 준비해야 합니다. 해설입니다. 이 심판의 두려움에 대해서 성경은 하나님에 대한 배반이나 불의나 끔찍한 우상 숭배의 죄만을 대상으로 하지 않으며 또한 이웃에 대한 살인이나 폭력이나 지독한 악행과 범죄만을 가리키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인간의 모든 행위와 모든 은밀한 일을 심판하신다고 하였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행위와 모든 은밀한 일을 선악간에 심판하시리라. 전도서 12장 14절 말씀입니다. 때로는 강팍한 말이나 무익한 말로도 정죄하신다고 하였습니다. 성경 말씀 두 곳을 살펴보겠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무슨 무익한 말을 하든지 심판날에 이에 대하여 신문을 받으리니. 마태복음 12장 36절입니다. 이는 뭇사람을 심판하사 모든 경건치 않은 자의 경건치 않게 행한 모든 경건치 않은 일과 또 경건치 않은 죄인의 주께 거스려한 모든 강팍한 말을 인하여 저희를 정죄하려 하심이라 하였느니라. 유다서 15절 말씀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큰 죄인가 작은 죄인가 하는 다툼은 아무런 의미가 없고 사소한 한두 가지 죄라도 그것이 주목받지 못하고 하찮게 여기는 일조차도 율법의 도덕적 명령에 순복하지 않은 것이라면 하나님의 주권에 대한 도전이므로 정죄의 심판에 이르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 과연 사람들 중에 누가 이 엄밀한 하나님의 계명을 다 수행할 수 있으랴?
그리스도의 대속의 사역과 은혜가 아니었다면 우리 중 아무도 이 정죄의 심판에서 벗어날 수 없었을 것입니다. 오늘은 최후의 심판의 대상이 누구인가, 그리고 그리스도께서 어떻게 심판을 집행하시는지를 배웠습니다. 심판대 앞에 선다는 것은 두렵고 떨리는 일입니다. 더욱이 인간에게 최종적이며 최후적인 심판대 앞에 선다는 것은 더욱 그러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죄를 범한 인류에게 언제나 먼저 다가오셔서 그들로 하여금 죄에서 벗어나 의로움으로 죽음에서 새 생명으로 나아갈 수 있는 길을 주셨습니다. 그러나 악인은 자기 양심의 증거에 반하여 더 깊은 어둠으로 들어가기를 자처했고 의인들조차 그러한 행보로부터 자유롭지 못했으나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는 영원전 그의 절대적인 예정 가운데 그들의 양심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복하기를 기뻐하도록 하셨고 율법의 명령과 복음의 자유함 속에서도 하나님의 기뻐하신 뜻을 쫓도록 믿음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믿음이 참된 것이난 우리 앞에 예비된 최후의 심판은 생명의 부활을 입은 자들이 영원히 복된 길로 들어가는 관문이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장차 주어질 특권을 미리 받은 자로서 이 땅에서 사는 동안 그에 합당하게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